상황 경매. 안녕하십니까.
네. 아침에 잠깐 뉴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뭐 두 도움 한 골 넣은 거가 잠깐 나오더라고요. 역시 어, 축구 경기를 보면은 열한 명이 뛰는 거지만은 어시스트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또 골 넣는 수, 넣는 수도 이런 것들이 높게 평가하는 것 같아요. 어, 열한 명 혼자서 잘나서 되는 게 아니라 어, 열한 명이 골키퍼도 잘해야 되고 풀백도 잘해야 되고 열한 명이 각각의 임무를 잘해야 돼요. 어, 그러면 뭐 꼭 그런 것들을 보면은 어떤 기업이나 어떤 조직이나 다 똑같이 축구 경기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손흥민 선수를 보다 보니까 이제 박지성 선수가 있는데 박지성 선수는 평발이에요, 평발. 어, 군대 갔다 온 친구도 많겠지만은 평발은 군대 가요, 못 가요? 군대 못 가요. 어, 어, 평발인 친구는 발바닥이 예, 전체적으로 가운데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다 닿여서 아파요. 그래서 뛰지 못 걸어, 오래 못 걸어요. 그 단점이 있어요. 근데 박지성 선수는 평발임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선수가 되는 게 본인이 평발인 줄은 몰랐어요. 아, 내가 연습을 많이 해서 발이 아픈가 보다. 축구 선수들은 원래 발이 다 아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속 했던 거고, 그 어려운 과정에서 어, 세계적인 음, 선수가 되고 한국 축구에 어, 많은 기여를 좀 했어요. 어, 어쨌든 자기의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어, 평발처럼 자기의 단점을 갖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단점을 극복하고 나면은 어, 새로운 세상이 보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축구 경기 잠깐 얘기했듯이 소통이란 굉장히 필요해요. 나의 단점을 옆에서 보좌해주고 또 상대방의 단점은 또 내가 또 보좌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예, 소통이거든요. 어, 영업부서에서는 핑계댑니다. 생산이 안 돼서 영업을 못해요. 또 생산부서에서는 영업부서에서 남지도 않는 거 가져오고 형편없는 거 가져가지고 힘들게 만든다고 토론하고, 결국은 그 조직은 살아남을 수가 없겠죠. 어쨌든 우리가 음, 그, 어, 산업혁명, 제이 차 산업혁명 일어나면서 어, 분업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옛날에 혼자 다 했죠. 근데 어, 분업이라는 게 생기면서 그 분업 속에서 어, 뭐, 예를 들면 구두 닦으면 구두를 닦는 사람, 찍새라고 그러죠. 구두를 또 갖다 가져오는 사람, 갖다 주는 사람. 그 사람은 호흡이 잘 맞아야지만이 음, 뭐 되는 거죠.
어, 옛날에 한동안에 또 짜장면집에서 배달을 아주 빨리 했던 사람이 초등학교도 나오지 않았지만은 어, 굉장히 유명세를 타고 그 사람이 받는 월급의 뭐 거의 전부라 할 수 있는 금액을 기부를 하고 어려운 이들을 도와줬어요. 그래서 그것, 그 내용 자체가 또 언론을 타고 그래서 대학교에 가서 강단에 서게 됐습니다. 물론 뭐 짧은 생을 마감을 했지만은 어, 그런 분업이 되면서 서로 간의 역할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 역할들이 소통이 되지 않는다면 어, 저는 구두를 빨리 닦아주세요. 깨끗이 닦아주세요. 그런 것들을 전달해줘야지만이 닦는 사람이 거기에 맞춰서 닦아주고 또 닦는 사람이 그런 거를 주문했을 때 관계없이 어, 내 마음대로 하면 되지 뭐 지들 왜 따져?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래서 그 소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다 갖고 다니는 스마트폰, 이건 소통의 대명사예요. 요즘에도 스마트폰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혀 스마트폰 없이 살 수 없는 조건이에요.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을 엄지족이라고 그럽니다. 엄지족. 어, 요즘 아이들 핑커족입니다. 요즘에는 태어나서도 책을 보고 이렇게 뭐 넘기고 손을 벌리고, 그냥 스마트폰 아니라 그냥 책만 봐도 어린아이가 이렇게 손을 벌려요. 습관적으로. 책인데도 어, 일반 스마트폰이나 아이, 그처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손가락 핑거로 다 그 세상을 것 같습니다. 그런 세상에 스마트폰은 세계를 연결하는 그런 모든 부분들을 가지고 왔고요. 언어의 장벽으로 일 분을 허물어뜨려서 하고 있고요. 장소 모든 것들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소통되지 않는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 조직은 결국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어, 황소개구리들 여러분들 알 거예요. 황소개구리가 처음 했을 때 생태계를 다 무너뜨리고 다 끝, 뭐 이게 완전히 생태계, 뭐 심지어는 황소개구리 뱀도 잡아먹고 뭐 일반 조그마한 개구리 말할 것도 없고 그랬는데 지금 요즘 황소개구리 얘기가 쏙 들어갔죠. 황소개구리는 미국에서 식용으로 들어왔던 거 한국 사람들 개구리 뒷다리에 단백질 섭취해서 그걸 갖고 왔는데 제대로 팔리지 않고 먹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것들이 번식력이 워낙 크다 보니까 어 거의 뭐 주먹만한 개구리들이 뭐 진짜 징그러울 정도로 각 지역에 막 걸어다니고 기어다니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들 요즘에 어디 우물가나 이런 데 갔을 때 황소개구리 보기 쉽지 않아요. 어 거의 천연기념물처럼 없어졌어요. 어 생태계에 에, 복원이 된 거죠. 결국 생태, 그 황소개구리 알들은 가물치라든지 그 물고기의 어, 먹잇감이 된 거고, 황소개구리의 에, 밖으로 나와 다니는 것은 모서리라든지 이런 그 육식 동물에 의해서 어, 전멸이 됩니다. 그래서 생태계가 다시 어느 정도 조정이 됐어요.
모든 것들은 음, 어떤 포식해서 전체를 다 군림하듯이 다 갈 것 같아도 어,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저희가 맨 처음에는 대기 집진 설비, 지금 코레코가 하고 있는 어, 집진 설비가 주였고, 그게 어, 뭐 시험공단, 발전공단의 웬만한 스크러버 집진기 설치는 뭐 제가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했었는데, 지금은 어, 저희가 이제 어, 여러 가지 위탁, 그 다음에 또 뭐 측정 또는 특히나 폐기물 쪽, 액상 폐기물이나 폐수 처리 쪽에 하고 있는데, 어, 그쪽에서는 저희가 선두주자였지만 지금은 어, 뭐 거의 저희보다 더 크거나 저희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회사들이 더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또 다른 환경 쪽에 관련된 사업들이 또 만들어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그 많은 음, 변화와 또 소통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는 가장 중심이 이제 측정이 중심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그걸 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앞으로 가야 될 방향. 여러분들 뭐 저는 환경을 하지만은 뭐 피씨비 공장이 됐든 뭐 반도체 공장이 됐든 도금 공장이 됐든 뭐 피혁 회사가 됐든 뭐 섬유 회사가 됐든 이런 그 회사들의 공정을 웬만큼은 알아요. 특히 용융아연 도금 같은 경우는 어 처음에 뭐 알칼리조, 수세조, 그 다음에 산세조 거쳐서 탈직, 아니 저 수세조 거쳐가지고 플락스조 거쳐서 용융아연 도금이 사백육십 도에 됐고, 또 뭐 앞에 전조의 플락스조에 플락스조의 성분, 어, 염화 아연이라든지 염화암모늄 상태가 어느 정도로 들어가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냉각조에서 어, 냉각을 시키면서 어, 우리가 보통 아연 도금이 철탑이라든지 설치되어 있는 그런 공정들을 누구보다도, 그리고 그걸 만드는 조, 사이즈, 생산, 온도, 거기 나오는 폐수 처리, 거기 나오는 대기 들어갔다 나왔다 했을 때 피지컬 후드에서 어, 그걸 가스를 잡고, 그 다음에 용융 도금에서 나오는 어, 분진을 백필터로 포집해서 잡고, 또 거기서 나오는 분진의 성상의 성분들이 어, 염화아연이 한 육십삼 퍼센트, 염화암모늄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뭐 나머지 기타 등등 뭐 이런 성분들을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어떻게 할까요? 집진설, 집진기를 팔려다 보면은 그 공정에서 나오는 어, 그 디핑하는 온도라든지 상태라든지 발생되는 분진, 이것을 책에서 찾아볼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 공장을 가서 보게 되고 설치하게 되고 시공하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도 알게 돼요. 여러분들이 측정 갔을 때 단순히 측정만 하러 외부에 간다는 것은 어, 단순하게 간, 않고 그냥 거기에서 나오는 물질들에 대해서 우리의 물질들 알고 공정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좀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남는데 담당자 보고 어, 공정 좀, 좀 배워도 돼요? 물어보면은 공정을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다 이거죠. 왜 거기서 나오는 물질들을 알아야지만이, 예를 들면 어떤 물질과 어떤 물질이 섞여서 나오는 가스를 어떤 걸 알아야지만이 정확한 성상을 우리가 추측해서 어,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병원 의사가 가장 제일 어려운 환자가 코마 상태예요. 말을 못하는 상태로 병, 이게 오면은, 에, 응급실에 실려오면은 대단히 힘든 거예요. 왜? 다리가 아픈지 팔이 아픈지 머리가 아픈지 가슴이 아픈지 알아야지 그걸 엑스레이 찍을 거 아니에요. 나 여기가 아파요. 눌러보니까 얼마나 아파요? 많이 아파요? 이걸 알아서 서로 대화를 하면서 소통하면서 그 환자 상태를 보고 진료를 빨리 할 수 있는 건데, 간이 살짝 깨져가지고 또는 아니면 콩팥이 찢어져서 아니면 내, 내 장기가 손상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모르는 경우죠. 서로 대화를 안 되니까. 그런 거죠. 내용을 모르면 그걸 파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공정들을 어, 알았을 때, 기동량을 해서 알았을 때, 여러분들이 다른 회사 갔을 때, 어, 저기는 이렇게 이렇게 하던데? 라고 얘기했을 때, 어, 이 친구 많이 하네? 굉장히 새롭게 보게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는 거를 그냥 단순히 그냥, 어, 내가 하던 일, 매일 하던 일, 밥 먹듯이 하던 일 가지고 아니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새로운 장비가 나오고 새로운 시설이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해서 관심과 그 포커스를 가지고 어, 그 장비에다가 플러스 이거하고 이거 장비를 플러스하면 어떻게 좋을 텐데 이거죠. 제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회사에서 잠깐 뭐 이렇게 그 슬러지를, 예, 우리가 지금 팔곡동에서 슬러지가 나오는데 그 슬러지를 이동하는 동선이 나쁘다 보니까 막 지저분해져요. 막 바닥에 밟고 다니고 그 바닥 밟고 다니는 걸 사무실까지 밖에 오게 되고 사무실을 매일 닦아야 되고 그거가 일상화되면 매일 닦아야 할 사람이 생기는 거고요. 매일 공장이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삼천리 연탄의 공장에 작업복을 까만 걸 해줬더니 빨아입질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떤 사-, 삼천리 사장이 오면서 작업복을 회색, 흰색으로 바꿔요. 그게 어떻게 돼요? 내가 슬쩍만 묻혀도 묻잖아요. 이게 옷을 빨아입어야 되죠. 그게 묻, 자꾸 묻으니까 어떻게 돼요? 안 묻게 하려니까 공장을 청소를 하게 되는 거예요. 공장이 깨끗해져 버린 거예요. 공장이 깨끗해지니까 침침했던 부분이 환해지고 형광등이 달리고, 왜냐면 지저분하니까 자꾸 밝으면은 지적질 당하니까 자꾸 어둡게 가는 거예요. 형광등이 나도 그냥 놔두고. 근데 공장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생산성 향상이 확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자, 작업복 하나만 바꿨던 거예요.
어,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의 아이디어나 생각들을 윗사람한테 얘기해주고 그 윗사람은 또 윗사람한테서 최종 책임자가 어 가자 할 수 있도록 돼야 되는데 중간 과정에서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잘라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보고 로이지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물체와 물체 사이에 그 연결의 선이 있는데 그 선이 자꾸 전달이 안 되고 단선이 되면은 어떻게 해야 돼? 단선을 잘라버리고 무선으로, 그 천 없이 무선으로 연결돼요. 그 선은 누구예요? 중간 관리자라는 얘기예요. 중간 관리자가 전달이 제대로 안 됐을 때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문제가 생기면 중간 관리자의 그 선을 잘라버리고 무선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보고받고 다이렉트 얘기할 수 있는 시스템과 체계가 구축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그 조직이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축구 얘기에서부터 계속 이어졌던 부분인데 똑같은 그 맥락에서 말하면은 우리는 지금 단체전의 운동 경기를 하는 거예요. 이겨야 돼, 져야 돼, 이겨야 돼. 근데 맨날 이겨야 돼? 아니에요. 야구 선수가 삼 할만 쳐도 좋은, 좋은 타자예요. 그렇죠? 축구 선수가 매일 골 내야 되는 게 아니라 두 번 한 번씩만 넣어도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자 하는 단체에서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공할 확률을 높이고 실패 확률을 줄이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조직은 살아나는 겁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통의 문제예요. 스마트폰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어, 소통에 대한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어, 정말 올해에는 그리고 다가올 내년에 지금 당장 이 시간 후에는 이 시간 이후에는 우리가 서로가 소통을 하면서 어, 우리가 음, 똑같은 얘기예요. 어, 오늘 출장을 나갔어요. 어, 갔다 와서 네 시에 들어왔어. 두 시간 동안 남잖아요. 뭐 할 거예요? 원칙으로 하면 퇴근시키면 돼요. 그 두 시간씩 모았다가 다른 날 근무시키면 돼요. 그것은 근무의 위험성이에요. 그런데 어, 이왕이면은 이럴 것 같아요. 두 시간이 남게 하지 않고 내가 한 시간이 더 걸리다. 왜냐하면 어디를 한 군데 더 들리다 보니까 한 시간이 더 걸리는 거예요. 그럼 퇴근 시간 넘어서 세 시가 되는 건데 두 시간 남은 거에다 플러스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잔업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월화수목 금요일 근무할 필요 있어 없어요. 월화수목 목요일만 근무해도 되는 거예요. 왜? 내가 한 번에 뛸 걸 두 번을 뛰면서 내가 금요일날 나올 일을 평상시에 해버렸기 때문에 작업의 효율성이죠. 작업의 효율성을 가지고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부분이죠. 관리 감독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출근하는 시간이 여기서 한 시간 걸릴 거예요. 왕복 두 시간이면. 우리가 잠자는 시간 여덟 시간 빼고요.
어, 실질적으로 또 밥 먹는 시간 뭐 등등등등 빼고 나면은 근무 시간 여덟 시간 중에서 나머지 시간 여덟 시간 중에서 뭐 밥 먹는 시간 뭐 등등등 빼고 나면은 실질적으로 두 시간 정도의 출퇴근에 걸리는 시간은 굉장히 큰 거예요. 또 출퇴근하기 위해서 출근하기 위해서 그냥 가나요? 씻어야죠. 다 갖고 와야 되죠. 여러 가지 역할을 또, 또 해야 되잖아요. 그 시간을 재택근무라는 근무를 통해 가지고 근무를 하면 되는데 재택근무가 왜 안 이루어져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안 이루어질까요? 아니 여러분들 직장팀들이 왜 회사까지 나와서 가야 돼요? 그냥 차 딱 갔다가 퇴근할 시간에 바로 움직일 수 있고, 쉽게 말하면 어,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차로 해서 뭐 인수인계 해주고 다음 사람 와서. 미국이 이 소프트웨어를 가장 많이 개발하고 잘하고 요즘 어, 챗지피티를 요즘 미스 뭐더라? 좀 새로 나온 구글에서 새로 선보인 게 있던데, 음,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개발되냐? 미국에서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개발하다가 퇴근하면서 인도로 넘겨요. 인도는 그때 출근하는 거예요. 지-, 지구의 정반대이기 때문에. 인도가 영어권이기 때문에 그 작업을 또 하는 거예요. 인도가 퇴근하면서 그걸 미국에 넘겨요. 미국에서 또 하는 거예요. 비단 이거는 어디서 있냐? 통신에서 있는 거예요. 애프터 서비스 같은 거에서 전화했을 때 일일사 전화하면 전화 받는데 우리 잠자는 시간 전화 못 받잖아요. 누군가는 주야 근무를 해야 되는데 잠자는 시간은 어디서 받아요? 어, 인도에서 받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십사 시간 하니까 여덟 시간 근무하는 데고 열두 시간 근무하는 데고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패턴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 패턴은 여러분들의 아이디어와, 근데 옛날 같으면 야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가자, 그렇게 됐어요. 옛날에 기업 경영 방식이나 방침 자체는. 그렇죠? 야, 그러면 너 일어나 퇴근해. 토요일 날 나와야 돼. 그러면 제가 약속이 있어도 윗사람 지시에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그렇게 했다는 갑질이라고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위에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합의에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했냐. 그게 효율적이지 않겠냐. 그거는 value라고 그래요. 가치. 어떤 가치를 어떻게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완전히 나의 가치는 바뀌는 거예요. 아무튼 축구에 열한 명이서 그 조직적으로 유기적으로 움직여야지 그 팀이 이 최고의 팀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 각 팀에서 그런 유기적인 그런 어, 계획을 가지고 또 어, 내년도의 사업 계획에 우리 팀은 이렇게 해서 하면 어떻게 했느냐 그런 아이디어를 좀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앞으로 십이월 이후에는 좀 그런 것들이 조금 어, 여러분들하고의 그런 어, 소통, 어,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만들어내고 또 오해하고 있던 것들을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시간들을 좀 많이 갖는 어, 분위기를 좀 만들어 갈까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어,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이 조직의 어, 사명감과 또 책임감을 가지고 또 뭐, 어, 단순히 다른 회사보다도 더 나은 복지나 이런 처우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무튼 뭐 여러분들 한 달 동안에 해왔던 일들 감사드리고 또 새로운 한 주 힘차게 됐으면 합니다. 예.
네, 이어서 생일잔 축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일자분 잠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